반년 이상 먹지. 이게 말이 안 되죠, 그죠? 이러니까 홍이도 이제 아 크리스마스 드립 치는 거 아니야, 그지? 이제 깨달은 열흘 팬들도 싸주고 싶은 애들조차도 장난질하면서 이제 드립을 치기 시작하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로이조한테 안 쏘고 역캠 외하요. 이게 라는 거야, 이게. 제지 제 이거는 어? 로이가 원딜 pentakill 시 만개, 원딜 챔프 승리 시 만 이천. 어? 조시가 무슨 뭐 왜? 원딜 펜타시 만개 플러스 승리 시 만 어? 펜타하고 승리 시에 야이 개새끼, 내가 원딜로 펜타를 어떻게. 일단 맛만 보자. 맛만. 이 조합이면은 야 베인 괜찮지? 쉔 잡을 때 좋고 노테 잡을 때 좋고 이즈 루시안보다 베인이 좋아 보이는데 인정? 베인 한번 가 테스트 가볼게. 이 조합 괜찮아. 아, not bad. 이거 기본 스킨으로 pentakill 못해요. 일단은 저 뚜박지 베인 갑니다. 아. 직공이 나아 보이지 지속보다, 그죠? 직공 삼 타로 크라켄 발동시키면서 크라켄 플러스 지속 팍팍팍 pentakill, 그죠? 아 내가 그지? 그냥 하는 게 보인다. 이 땅으로 들어오는데 못 잡냐 이거? 어? 말이 돼? 근데? 말이 돼? 그래 잡아. 그렇지. 합격. 합격! 합격이 말 맞아 맞아. 스테이시 각자 합격. 라임이라 라임이라 됐어. 좆대 놓네 그냥. 아 노티리어 신났다. 노티리어 신나, 그지? 내가 봤을 때 질리언 세라핀 모르가나 나비. 그렇지! 나비 모르가나 질리언 이런 게 근본이지. 아. 이니시하는 셰프보다 util로 sitting하는 거 봐. 블랙실드로 베인 오 대일 만들어주거나 질리언 이속 증가 맞지? 아니면 부활해가지고 이제 pentakill 못한 거 pentakill 시키거나. 그렇지. 블랙학생이 근본이네. 블랙 부캐 어디야 티어. 다 쓰레기 버릴게 바로. 저도 조식이 비서 씨지 견조 되냐고. 그래 조식 가자. 그래 가자. 깨달은 홍이 논나. 같이 미샤 도전. 모르가나 뒤에 없고 상대 삼 명? 아 또 나온다. 아니 아프지 말보라고 아프지. 와! 아우 답답해 죽겠다 진짜로. 아, 아 이것도 야! 형이 말했는데 한번 다시 나간다 블랙학생이다. 이해했지? 라이즈 사일 다리 살리는 거 의미 없으니까 베인만 sitting해라고 말 들어 에, 들었냐? 아니 얘들아, 아니 형님들, 기본이 기맹의 항로 아닙니까 형님들? 그죠? 베인 pentakill 하려면 어떻게 항로 가는 새끼가 아무도 없냐? 구원이랑 기맹이랑 그지? 아, 존나 세네. 씨발 kiting으로 슈평 두 번 맞아도 뒤지네. 자 루시안 나미 간다 다음 판. 아 근데 이거 루시안으로 안 된다. 루시안 라인전을 쓰는데 팔 짧아가지고 이대시가 한개가 있어 돌풍이라. 이거 트타 베인 이런 게 이거 펜타? 펜타 형님들? 펜타? 미드가 펜타? 진짜로? 이래 잡아. 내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만들어 만들어 한 번 만들어. 십, 구, 이거 뭐야? 한 번만. 삼, 이, 일. 펜타? 아 씨발 새끼. 아 궁도 있고 돌풍도 있고 점멸도 있고. 씨발. 자랭오인파 할까 그냥? 솔랭에서 말 안 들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그지? 아 근데 자랭이 수준이 높잖아 이거. 못 잡지 이거. 안 잡아지냐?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씨발 킬따라지 말고. 박아. 이거 좀 하네. 그렇지. 아 진작 이렇게 할걸. bottom은 sitting이야 펜타기 쉬우니까 그죠? 아 이게 진작 이렇게 해가지고 한타 오 대 오 하면 그냥 되지 씨발아. 한 방울 때문에 그냥 킬각이라니까 그죠? 물방울만 들어가면 루다미가 그냥 다 팬다니까. 이게 진작 이렇게 발려줬어야 되거든. 말이 되는 포지션이야 미수가 이거? 어? 말이 되는 포지션이냐고 이게. 만들어. 그렇지. 이거라니까 이거. 자 여기서 여기서 도움은 펜타잖아 그지? 유도할게 유도할게. 됐어 잡아. 잡았어. 쉔도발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아니. 야이 개새끼들아 살려서 줘야 될까? 미친 새끼들 아니야? 아 벌써 펜타도 못하는데. 어? 아 이거 잡으라고 들어오게 해서 이거부터 잡으라고 이거부터. 자 펜타다 펜타다 뺏지 마라 펜타다 이게 펜타야. 나 펜타다 만들어 주노해. 리사나 추노해라고. 왜 이거 봐주냐고. 아 진짜. 아니 리산드라 니가 킬 먹는 판이 아니라고 씨발로마. 왜 자꾸 디포지 밟는데 그냥 내가 한 명 잡으면 무한 추노해라고 리산드라 세주. 아 그래서 오 대오 한타 하면 무조건 온다 바론이라. 실달 안 하고 집중하면 돼. 아니 쉬운 미션을 언제까지 집중 안 하고 지금 몇, 몇 시간째 하는 거야. 자 점프하면 한타 한다 이제. 여기서 펜타 한다 했다 나 분명히 나 뒷포지 잡으면 밟는다. 밟았다 나 다, 다 피했어. 다 피했어. 나 다 피했다. 이 지켜주는 새끼 없네. 리산드라 라미 새끼들아. 아 너희들이 킬 못 먹는다고. 어차피 내가 먹어야 된다고. 아 아, 똑같아. 아, 저쪽에 이제 한 명도. 아니, 들어가면서 한타는 게 아니라 빨면서 하는 거야. 우리가 세주만 들어가는 거야, 알겠지? 상대도 안 들어온다니까 미포공만 쓰고. 자, 여기서 이제 오 대오 한다, pentakill 한다. 쉔궁 준비해라. 말했다. 라인 미는 게 중요한 게 쉔궁이 중요하다 했다. 나 분명히 뗐다. 자카드 공서, 자카드 공서. 쉔궁 쓰라고 빨리. 너무 걸어오네. 쉔궁을 쓰라고! 말귀를 못 알아듣네. 이 쉬운 미션을.
뭐해? 어, 왜 그래?
아, 제발 좀 만들어줘라, 제발 좀. 아, 만들어줘, 만들어줘. 나 죽는다. 제발. 나 trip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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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iple. 럭스야 도망가, 럭스야 도망가지 마, 럭스야 도망가지 마, 럭스야 도망가지 마, 럭스야 도망가지 마, 럭스야 잠깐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씨발 진짜 어렵기가 생각. 아, 진짜 성공해도 기분 나빠 진짜. 이게 이렇게 어렵네 얘들아. 빨리 끝내자 빨리. 이거 일억째 있는데 못 이긴다. 빨리 끝내 빨리. 이거 나 풀템이래. 빨리 끝내야 돼. 이거 이제 불가능하다. 미드 가줘야지. 아, 씨발 뭐하냐 세주야. 아니 뭐하는데 지겠는데 이거. 아, 쌍놈. 뭐야 이거. 아, 뭐 해놓은 거야. 세주 없잖아. 게임 끝난다. 아, 진짜 족같네 진짜. 보칼리 집중 안 합니까? 다시 한번 말한다. 탑셴 잘하는 새끼, 미드 갈리오 잘하는 새끼, 나미.